두번째 장례식을 맞이하시는 가족분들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아버지를 보내신 지 채 한 달이 안 되어 어머님의 장례식을 준비하시는 가족분들은 더없이 슬프고 황망했습니다. 그만큼 장례 절차에 익숙하셨고 상조 회사와의 경험도 있으셨습니다. 저희 감동상조를 선택하신 이유는 다른 업체와의 차별화된 의전과 사후 목욕으로 고인의 마지막 길을 정갈하게 모신다는 이유였습니다. 특히나 연이어 사랑하는 분을 떠나보내는 만큼 더욱 세심하게 유족과의 소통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장례식을 어디서 진행할지 여쭈어 보았을 때 가족들은 자택에서 가까운 인하대병원 장례식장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들려온 임종 소식 빠른 대처와 차분한 진행 속에 어머님을 장례식장 영안실에 정중하게 모시고 장례식을 준비했습니다. 비록 얼마 전에 아버님의 장례식을 치르셨지만 저는 더욱 세심하고 정성스럽게 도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부고알림과 의전을 도맡을 장례도우미 그리고 상복과 제단, 마지막으로 감동상조에서 무상으로 제공하는 영정사진을 만들어 드려 보품스러운 장례식이 완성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속에는 가족의 슬픔과 아픔이 공존했지만 어머님을 잘 보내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은 저희 감동상조와 가족들은 공통적인 마음이었습니다. 장례식은 빠르게 진행이 되었고 부고알림을 받으시고 달려오신 조문객을 내 가족처럼 맞이하며 어머님을 위한 작은 추모식을 도와드리며 첫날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입관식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으시다는 유족들과 친지분들은 사후 목욕이라는 것을 보시고는 감동을 느끼셨다며 저희 감동상조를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은은한 꽃내음이 가득한 유택에 어머님을 모시는 과정으로 입관식을 마치고 다음 날은 발인을 합니다. 어머님은 평소 자연을 사랑하셨기에 유가족은 어머님을 수목장으로 모시고 싶어 하셨습니다. 화장 접수를 하며 수목장까지 마쳤기에 유가족들은 만족을 하셨으며 그 과정 하나하나 저희 감동 상조가 곁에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수골실 이곳은 고인의 유해를 인도받는 엄숙한 곳으로 우리는 소중한 어머님의 유해를 인도받아 상주님께서 두 손으로 어머님을 공손히 모시고 수목장으로 향했습니다. 햇볕이 잘 드는 양지 바른 곳에 어머님을 모시고 평온한 영면을 하시도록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슬픔 속에서도 가족분들께 조금이나마 위안과 도움이 되어드렸다는 사명감 속에 아름답게 보내드린 날로 기억하고 싶습니다.